전주시을 국회의원 이성윤입니다. 기재부 장관, 제가 앞에 의원들의 질문을 듣다 보니까 국민들이 복창이 터지겠어요.
네.
예? 윤석열 존경합니까? 대학 다닐 때 같이 다녔잖아요.
대학 다닐 때 몰랐습니다.
그때 형이라겠습니까?
대학 다닐 때 몰랐습니다.
몰랐어요?
전혀 몰랐습니다.
상모가 상모하는 거 맞아요?
네?
상모가 상모가 이렇게 부른 거 맞아요?
아닙니다.
윤석열 존경합니까? 윤석열 용산 대통령이 파면된 이유가 뭐냐? 아시죠?
네.
바로 남 탓했기 때문에 그럽니다. 국민 탓, 국회 탓, 야당 탓. 그렇게 파면된 거예요. 지금 답변 내내 남 탓이에요. 채권을 왜 샀습니까? 추천이 들어와서. 왜 마은혁 임명 안 했습니까? 전임의 의견을 받아서. 여야 합의가 안 돼서. 심지어 휴대폰을 왜 바꿨습니까? 휴대폰이 고장나서. 교체, 휴대폰이 잘못했어요. 왜 남 탓을 그렇게 합니까? 국정 내내 그렇게 했습니까? 직무대행 하는 기간 내내 그렇게 남 탓하고 그렇게 했습니까?
그렇진 않습니다.
그럼 뭡니까? 하루 종일 오늘 오전 내내 남 탓하고 심지어 휴대폰까지 탓하고는 보고 너무 황당할 정도까지. 아니 이러니까 국민들이 내란이 지나면 안 됐다고 보는 겁니다. 왜 남 탓을 그렇게 해요?
전 사실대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보니까 최상목 장관이 파면돼야 할 이유가 똑같습니다. 윤석열하고. 윤석열은 남 탓하다가 파면됐어요. 최상목 장관도 남 탓하다가 파면된 겁니다. 지금 보니까. 마은혁 임명하는 거 이런 거 다 남 탓하다 끝난 거예요. 예? 자, 하나만 보겠습니다. 저기 우리 저 경찰청 서울청장 대행.
네, 서울청장 대행입니다.
서울청장 대행을 임명하셨죠? 올해 2월에 임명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직접 임명했습니까?
뭐 제가 사인 결재했습니다.
서울청장 언제 만났습니까?
정확히 제 질문을 이해 못했습니다.
언제부터 알게 됐냐고 물었습니다.
저기 기획재정부에 그때 저기 출입을 했었습니다. 네.
정부 외근 행사 때부터 만난 거죠?
네, 그때 알았습니다. 네.
그 몇 년 됐습니까? 벌써 그때 몇 년도입니까? 그때 안대가
2006년도에
2006년도 지금까지 교분을 나누고 있었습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기 박현수 지금 현재 서울청장 직무대행이 어떤 사람인지 아십니까? 저분이 12.3 내란 때 뭘 했는지 아십니까? 확인해 보셨어요?
지난번에 국회에서 한번 뭐 어느 국회의원께서 질의하실 때 들었습니다.
12.3 내란 때 조지호 경찰청장이 윤석열을 만나고 계엄이 선포되고 그러자 조지호 청장이 박현수 전화를 합니다. 그다음 박현수 그 당시에
경찰국장이었습니다.
경찰국장이었죠. 경찰국장이 다시 경비국장 전화해가지고 2분 후에 바로 국회가 전면 봉쇄가 돼요. 응? 박현수 국장.
네.
그때 무슨 내용을 통화를 했습니까?
그 부분은 제가 수차례 말씀을 드렸지만은요. 그 당시에 계엄이라는 초유의 상황이 발생을 했고 그 당시 제가 이제 막 예, 집에서 출근을 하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고 묻지 않습니까? 안부 전화했습니까?
제가 그 당시에 경찰국장으로서
됐습니다. 그 계엄이 긴박한 상황에서 안부 전화했다고요?
안무전한 건 아닙니다.
내란 임무 중요 종사자입니다. 이런 종사자를 갖다가 지금 수사받고 있죠.
네, 그 참고인 조사를
조사받고 있죠. 입건했죠.
3회 받은 바 있습니다.
공무원법에 보면 국가공무원법에 보면 수사받은 자를 직위를 해제해야 돼요. 그런데 최상목 대행은 장관은 대행 시절에 저런 내란 수괴를 위해서 중요 임무를 수행한 경찰국장을 바로 이게 서울경찰청장 대행으로 임명해버렸어요. 승진시켜서. 직위 해제해도 부족한 사람을 승진시킨 겁니다. 이러니까 내란 세력들이 계속 내란을 진행시키기 위해서 알박기 인사한다는 비판을 받는 거예요. 최상목 장관이 바로 이걸 한 겁니다. 응? 그렇지 않습니까? 말씀해 보세요.
아니, 적법 절차에 따라서 경찰청장 경찰청장 직무대행과 행안부 장관 직무대행이 제청을 했기 때문에 결재를 한 것입니다.
대행이 어떻게
그것도 남 탓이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서 제가 답변하기가 어려워서 그렇습니다.
또 남 탓하는 거예요? 또 남 탓.
그러니까요. 이것도 적법 절차에 따라서 합니다.
본인이 결정하지 누가 할 수 있는 거 없는 결정을 해야죠. 또 남 탓하고 있어.
아니, 그런 절차에 따라서 결정을 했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파면돼야 할 이유가 남 탓입니다.
자, 정리해 주시죠.